안녕하세요. 좋은차TV의 박성열 팀장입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가성비 좋은 금액으로 가격을 명시하고 폭리마진 없이 투명하고 정직하게 판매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차량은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이 차량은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으로 가장 높은 등급에 있는 차량이고요. 옵션이 그래서 정말 많이 들어가 있고 풀옵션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네, 이 차량은 2019년 7월에 등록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프레스티지 등급에 걸맞는 옵션이 다 들어가 있습니다. Ambient light를 비롯한 ghost door나 HUD around view, 그리고 뒷좌석에도 VIP 시트가 추가로 장착되어 있을 정도로 정말 편안하면서 비행기 1등석의 좌석과 맞먹는 그런 시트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차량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로 준비했으니까 빨리 만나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 차량 만나보겠습니다. 제네시스 G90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보이지 않는 엔진룸도 이렇게 깨끗이 관리를 열심히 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거기에 본닛 상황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리막 코팅까지 완료되어 있는 차량으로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웅장하면서도 정말 멋진 바로 그 G90이 이 차량이고요. 거기에 adaptive full LED 라이트, 근데 라이트 클리어 상태까지 굉장히 좋고요. 앞 범퍼며 다이아몬드 그릴까지 굉장히 멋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네시스 마크와 함께 전방 카메라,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장착되어 있고요. 차량 번호는 366 조에 9187번, 차량 번호 9187번 메모해 두셨다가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정확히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휠은 복원 서비스를 통해서 깨끗이 해놨으니까요. 편안하게 기름만 넣고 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옆에서 보셔도 정말 깨끗한 차량입니다.
네, 그리고 고스트 도어 장착되어 있고요. 고스트 도어 한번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장착되어 있고 작동 잘하고 있고요. 밑에 쪽에는 제네시스 엠블럼 웰컴 라이트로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요. 거기에 이 차량 앞뒤 양옆 모두 깨끗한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이 차량은 단순 교환 하나 있습니다. 운전석 문 하나 단순 교환 있는 차량이고요. 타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만나보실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전자식 사륜까지 장착되어 있어서 눈에도 굉장히 강하니까 안전하게 타시고요. 전동 트렁크도 장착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속 안에도 보시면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고요. 크롬 몰딩까지 완벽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네, 이 차량 역시 침수차이거나 킬로수 조작한 차량일 시 100% 환불 약속드리고요. 관인계약서의 법적 보증 당연히 친필로 써드리겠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도 출고하실 때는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 무상 교환 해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뒤에 쪽 문부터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뒤에 쪽 실내인데요. 이중 접합 차음 유리가 되어 있어서 방음에도 뛰어나고 안전성 또한 좋습니다. 그리고 이쪽엔 프라이빗한 프라이버시 커튼인데요. 뒤에 쪽 유리까지 커튼이 자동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고요. 밑에 쪽 보시면 메모리 시트와 함께 우드 그레일까지 장착되어 있고 흰색 스티치가 고급스럽게 돋보이는 차량입니다. 팔걸이 무지무지 깨끗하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 장착되어 있어서 음악에 민감하신 분들, 네, 바로 이 차량 타시면 그 걱정을 싹 사라지게 해주십니다. 정말 음질 좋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면 듀얼 모니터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뒤쪽에서도 지루하지 않게 편안하게 재밌게 드라이빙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고 격자 무늬의 나파 가죽인데요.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흰 색깔 스티치가 되어 있어서 검정색이 그냥 밋밋한 검정색 같지가 않습니다. 정말 이쁘고 포인트가 잘 잡혀있는 차량입니다. 가니쉬 깨끗하고요. 거기에 퍼스트클래스 VIP 시트는 300만원이라는 거금의 추가 금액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고급스러우면서도요. 전동 시트는 물론이고 등받이나 머리받이까지 전동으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칸막이, 네, 독립적인 공간으로 대우받는 차량처럼 딱 확인을 시켜주고요. 거기에 칸막이도 이렇게 보시면 가운데에 컵홀더가 안정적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2열의 송풍구나 B열에도 송풍구가 있어서 양쪽에서 감싸듯한 편안한 바람 만끽할 수 있고요. 팔걸이 쪽도 보시면 제네시스 엠블럼 선명히 각인되어 있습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까지 들어가 있고요. DIS와 함께 양쪽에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이나 프로토 히터까지 마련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천정을 보시면 천정도 굉장히 깨끗한데요. 스웨이드 재질로 되어 있고요. 거기에 이렇게 뒤쪽에는 파우더 거울까지 장착되어 있습니다. 앞에 쪽도 한번 만나보겠습니다. 네, 앞쪽도 이중접합 차음유리라 방음에도 뛰어나고요. 거기에 썬팅까지 짙은 농도로 되어 있어서 썬팅도 안 해도 될 정도입니다. 돈이 진짜 안 들어가는 차량을 추구하고 있고요. 이쪽에 흰색 스티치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 이쪽에 우드 그레일, 네, 리얼 우드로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에는 크롬 몰딩인데요. 무광 크롬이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메모리 시트와 ambient light까지 선명히 장착되어 있습니다. 이 앞쪽 대시보드도 흰색 스티치와 real wood, ambient light와 이 무광 크롬 몰딩 굉장히 조화를 잘 어우러지게 만들고요. 시트 상태 한번 보시면 보조석 시트도 이렇게 흰색 스티치가 있는 프리미엄 격자무늬의 나파 가죽입니다. 관리 정말 잘 돼 있고 전동 시트와 함께 가니쉬까지 깨끗하죠. 안쪽에 보시면 유리막 코팅 품질 보증서 같이 전달해 드리고 있고요. 이 위에 쪽에는 차량 키, 스마트 키는 하나라서 하나 더 맞추시도록 제가 지원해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쪽 넘어가 보겠습니다. 운전석 문도 유리가 이중접합 차음 유리입니다. 방음에 뛰어남은 물론이고 안전성 뛰어나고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어 있어서 나의 체형에 맞게 영리하게 편안한 자세로 운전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밑에는 ambient light나 팔걸이도 잘 관리되어 있고요. 렉시콘 사운드 시스템과 함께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쪽에도 리얼 우드와 함께 ambient light, 그리고 보험료 5에서 7% 자동 할인 혜택 가능한 후측방 경고나 차선 이탈 있고요. 주유구와 전동 트렁크, 전자 파킹까지 마련되어 있습니다. 핸들 조향 장치와 paddle shift까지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거기에 핸들 상태도 보시면 중고차답지 않게 굉장히 깨끗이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는 블루투스 기능과 함께 smart cruise control, 반자율 주행, 거기에 전방 추돌 방지 시스템도 있고요. 그리고 제네시스 날개가 운전자분들의 품격을 더욱더 높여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한번 보시면 운전석, 네, 격자무늬의 프리미엄 나파 가죽으로 되어 있고 굉장히 편안합니다. 거기에 22가지 허리와 요추, 척추까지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 마련되어 있고요. 가니쉬도 깨끗한 차량입니다. 안쪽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네, 스타트 버튼 장착되어 있고요. 위에 쪽에는 HUD 시스템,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내비와 연동이 돼서 앞에만 봐도 편하고 안전하게 운전 가능합니다. 밑에 쪽 보시면 킬로수 10만 2,741km 주행을 한 차량으로서 차량의 엔진과 미션 또한 뛰어나게 좋고요. 거기에 관리 상태까지 무척 좋습니다. 그리고 side view 카메라, 네, 아이고야, 후레쉬를 한번 꺼보겠습니다. 정말 선명하게 잘 나오는 side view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이 옆쪽에는 12.3인치의 대화면 내비인데요. EQ900과는 다르게 터치 스크린이 모두 다 가능합니다. 그래서 메뉴를 누르고 목적지 설정이나 이런 것들을 터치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 있는 차량이니까요. 편안하게 만나보시기 바라고요. 후방 카메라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후방 카메라나 around view 선명히 잘 나오고 있고요. 핸들을 돌리면 핸들 조사각까지 모두 다 나타납니다. 이 핸들 조사각이 뭐냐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어떻게 얼만큼 들어갈 수 있다라고 예측 범위를 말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더욱더 안전하게 주차까지 가능하실 것 같고요. 밑에 쪽으로 내려가면 이쪽엔 아날로그 시계 장착되어 있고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dual full auto 히터 장착되어 있습니다. 전자식 기어봉은 물론이고 핸드폰 무선 충전 기능, 그리고 주차 모드 있고요. 주차 센서나 엔진 스탑 기능으로 연비에도 향상을 주고요. 오토 홀드 기능과 드라이브 모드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쪽엔 DIS 장착되어 있고요. 그래서 내비를 터치뿐만 아니라 DIS로 돌리면서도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밑에 쪽에는 양쪽에 열선 시트나 열선 핸들, 그리고 통풍 시트까지 마련되어 있고요. 뒷좌석 커튼 버튼도 있습니다. 네, 커튼 한번 올려봤고요. 그리고 양쪽 커튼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사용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내리면 또 쭉 내려갑니다. 쪽유리까지 다 내려가고요. 뒷좌석 커튼도 한번 내려봤습니다. 네, 그리고 위에 쪽 보시면 블루링크나 SOS 기능 가능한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블루링크 기능은 차량의 시동과 공조장치까지 핸드폰 어플로 편안하게 원격 조정이 가능하니까 그 편안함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은 제네시스 G90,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이죠. 네, 이 차량은 안전성 뛰어난 차량에 편의성까지 뛰어납니다. 정말 매력 있는 차량으로 이제는 사도 되는 가격. 네, 1억 1천만 원짜리가 4천만 원 초반대로 준비했으니까 정말 사도 되는 가격으로 준비했습니다. 나가서 정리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좋은차TV에서는 멀리 계신 고객님이나 시간이 안 되시는 고객님들을 위해 탁송 서비스와 홈 서비스를 겸행하고 있습니다. 집 앞에서 깨끗하고 좋은 차량 만나보실 수 있도록 출고하실 때도 출고 정비 꼼꼼히 해서 엔진오일과 항균 필터도 교환해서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은차TV에서는 제가 직접 탄다는 마음으로 직접 매입 잡은 차량으로서 성능 점검을 비롯한 정비와 함께 세차 그리고 실내 클리닝, 거기에 광택 작업과 유리막 코팅 작업까지 하고 휠 복원까지 완료해서 고객님들께 전달해 드리니까요. 편안하게 받아보셔도 좋고요. 아니면 직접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는 시운전도 당연히 해드립니다. 편안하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요. 뒤에 있는 차량 정리 도와드릴 텐데요. 제네시스 G90 차량입니다. 3.8의 프레스티지 등급이고요. 2019년 7월에 등록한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같은 경우는 10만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거기에 뒷좌석 VIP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정말 편안하면서 고급스러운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이 차량 판매하고 있는 판매가는 4,190만 원에 판매하고 있습니다. 이제 4천만 원 초반이면 대한민국 최고의 세단 G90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그것도 1억 1천만 원 이상 하는 차량을 4천만 원 초반대에 만나볼 수 있는 기적이 이제 생기신 것 같습니다. 네, 정말 구매하셔도 좋은 가격이고요. 이 차량 문의는 위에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더욱더 빠르고 자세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과 구독자 여러분들 소중한 시간 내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행복한 하루, 좋은 하루 되셨으면 좋겠고요. 요즘 독감 유행합니다. 감기 꼭 조심하시고 저는 내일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